안녕하세요. MinaTV입니다. 어, 이제 인부들 쓰는 일은 다 끝나고 나머지 자녀랑 저희 부부가 직접 어, 작업을 하고 있어요. 산양삼은 대배로, 대부분 재배가 거의 수작업으로 이루어져요. 그리고 이런 자연에서 그대로 뭐 약이라든가 이런 거를 전혀 주지 않고 어, 친환경적으로 재배를 하기 때문에 자생적으로 자연적으로 얘들이 면역력을 키워서 일반적인 식물보다는 면역성이 좋아지기 때문에 가격이 고가일 수가 있어요. 이거는 나서 심기라고 하거든요. 일반적으로 묘를 이식할 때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을 해요. 그렇지만 저번에 유튜브 영상에 올린 인부들 쓸 때 뿌려 심기 한 거는 요즘은 인건비도 많이 오르고 어, 경기도 안 좋고 그러니까 저희 재배하는 농가들이 조금 힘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빨리빨리 할 수 있는 방법을 강구하는 한편으로 뿌려 심기를 합니다. 보통 이렇게 나서 일일이 나서 심는 방법을 많이 하고 있어요. 장점은 각각 나서 심기 때문에 하나하나의 개체수가 온전하게 자리를 잡을 수가 있고요. 어, 단점이라고 하면 시간과 그리고 면적을 많이 차지하게 돼서 어, 그런 부분이 조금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죠. 앞으로 관리가 문제예요. 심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관리가 제일 중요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산양삼 많이 애용해 주세요. 그럼 안녕.